안녕하십니까. 대구공업대학교 호텔외식 조리계열 이윤아.
호텔 외식 조리계열 배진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학과는 사회복지 경영계열과 호텔외식 조리계열입니다.
먼저 사회복지 경영계열부터 알아볼까요?
사회복지 경영계열은 사회복지 경영 전공과 노인복지 상담 전공으로 나뉘어지며
일 학년 일 학기에는 두 가지 전공을 모두 배우고 이 학기에는 자신에게 맞는 전공을 선택하여 수업을 받게 됩니다.
사회복지에 관련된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인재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시대적 변화에 맞춰 사회복지 서비스 실무 능력 및 인성과 마인드를 갖춘 글로벌 리더를 양성합니다.
이러한 실습실에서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국가와 지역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역량과 상담 능력을 갖춘 사회복지사를 양성합니다.
사회복지 분야 전문 지식과 실무 능력을 갖춘 사회복지 돌봄 전문인이 되고 싶다면 대구공업대학교 사회복지 경영계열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호텔 외식 조리계열입니다.
호텔 외식 조리계열은 호텔 및 레스토랑 서비스 실무, 칵테일 실무 및 창업과 경영에 관한 폭넓은 지식을 갖추게 하여 성공하는 외식 창업인을 배출하는 학과입니다.
호텔 외식 조리계열은 호텔 외식 창업 조리 전공, 베이커리 바리스타 전공, 글로벌 씨앤비 전공으로 나뉘게 됩니다. 일 학년 일 학기에는 모든 전공을 수업받지만 이 학기에는 자신의 적성에 맞는 전공을 선택해 수업을 진행합니다.
호텔 외식 조리 계열에는 동양 실습실, 서양 실습실, 한식 조리실, 제빵실, 제과실, 바리스타실, 조주 실습실, 다양한 실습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사회복지 경영계열, 호텔 외식 조리계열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사회복지 경영계열과 호텔 외식 조리계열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대구공업대학교 호텔 외식 조리계열 이윤아.
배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